정치, 법, 뗄 수도 없고 물과 기름처럼 완전히 나눌 수도 없는 두 존재가 사회의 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후보의 선거법 관련 대법원 파기환송과 관해 더불어민주당 어떤 입장 가지고 있는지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뭐 민주당은 지금 난리가 났더라고요. 민주당 난리가 났는데 의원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처음부터 강력한 의도가 있었던 게 아닌가. 그런 의도가 개입된 판결을 우리들은 흔히 정치적 판결이라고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일단 요 상황에 제가 뭐 청취자들은 또 이게 정치적 고관여층이 아니니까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대법원에서 굉장히 신속하게 이례적으로 이재명 대표의 요 상황에 대해서 그 공직선거법에 대해서 지금 고법에서 올라온 지 30여일 만에 지금 빠르게 판결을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파기환송을 했습니다.
네.
요 상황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절차적으로 그리고 내용적으로 상당히 문제가 있는 판결이었고 과정이었다, 이렇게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 절차적으로 보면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항소법원, 고등법원에서 판결해서 이제 대법원으로 올렸는데, 대법원에 가면은 통상적인 경우에 4인으로 구성된 소부를 거쳐서 전원합의체로 회부되게 됩니다.
예. 예.
회부될 때는 많이들 이제는 아실 텐데, 뭐 소부 내에서 합의가 어렵다든지 또는 대법원의 기존의 판례를 변경해야 된다든지 이런 사유가 있을 때 그 사건을 맡은 주심이 보통 넘기는데, 소부에 배당된 지 1시간여 만에 대법원장이 주도해서 이 사건을 전원합의체로 가지고 왔어요. 이런 전례를 아는 사람이 없어요.
아, 지금까지 대법원 역사에 그런 게 없나요?
있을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한 30년 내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30년 내에는. 예.
예, 그래서 법원 내부망에도 이렇게 진행하는 건 본 적이 없다라고 판사들의 글이 올라오고, 뭐 보수적인 것으로 유명한 변호사들조차도 이런 사례는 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전원합의체로 회부된 뒤에 단 두 번 그 회의를 열었죠. 그리고 나
4월 22일, 4월 24일.
24일 두 번 열었고 9일 만에 판결문을 작성해서 발표를 했어요.
예.
결과를 발표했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판결문 작성 시간도 있어야 되고 등등등 하니까, 그리고 판결문에 담길 내용을 두 번째 회의에서 밝혔으니까 단 이틀 만에 그 상고심으로 올라왔던, 대법원으로 올라왔던 기록을 다 봤다는 얘기인데, 기록이 지금 알려진 바로는 대략 7만 페이지에 육박한다는 거예요.
예.
그럼 7만 페이지에 대한 올라온 기록이 7만 페이지에 육박한다는 거, 거의 한 6만 8천여 쪽 된다는 겁니다.
고법에서 올라온 그 기록이 7만 페이지. 예.
그걸 이틀 만에 다 보고 의견까지 형성해서 발표를 하고 내부 회의를 하고 해서 정리가 됐다.
이게 가능할 건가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법원에서 이번 판결 과정은 누가 뭐라 그래도 전원합의체 회부 과정이라든지 속전속결로 결과 나왔다든지 하는 걸 보면은 처음부터 강력한 의도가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고, 보통 통상 저희가 법리나 원칙보다 의도가 많이 개입된 판결을 정치적 판결 이렇게 부르거든요.
예.
그런 의미에서 보면 굉장히 정치적 판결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뭐 그래서 뭐 일부 이제 시민들 정보공개 청구도 해줘라.
예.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10만 페이지를 본 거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대법원에서는 그거를 다 보지 않아도 주요 쟁점들만 알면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
맞습니다. 네. 네.
이렇게 또 입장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뭐 본인들이 이미 밝힌 바에 따르면 보도자료나 이런 거 보면 자기들 심사숙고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예.
그리고 판결문에도 보면은 1심이라든지 2심에서 채택한 증거나 이런 것들을 다 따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진짜 심사숙고했고 뭔가 기록에 의해서 판결을 했다면 적어도 어느 정도 기록 검토는 돼야 되는 게 맞아요.
음. 음.
뭐 자기네들은 뭐 대충 봤다 또는 대충 봐서도 판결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이 사건에 자신들이 드러내면서 얘기하는 건 사실은 심사숙고했다는 말하고 완전히 안 맞는 거죠. 그리고 이 사건이 갖고 있는 의미에 비춰봐서도 전혀 안 맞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그렇게 얘기한다면은 이 판결에 갖고 있는 무게나 의미에 비춰봤을 때는 정말 오히려 더 비판을 받아야 될 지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렇군요.
예.
일단 대법원에서 고법에 파기환송이 됐으니까 고법에 이제 하루 만에 서류를 송달을 했고, 그리고 고법에서는 이제 이거를 이달 15일에 첫 공판을 잡았고, 지금 이제 법에 따르면은 당사자가 이제 출석을 하지 않으면은 첫 공판이 아니라 두 번째 공판을 열고 그 다음에 이제 판결을 내릴 수 있다.
맞습니다. 예. 그것도 이례적이에요. 예. 네. 네. 판결 내릴 수 있죠.
뭐 요렇게 지금 일정이 돼 있는데 당일날 할 수도 있고 왜냐면 따로 기일을 잡을 수도 있고 두 번째 이제 그 공판은.
네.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이거를 좀 그 법원 쪽에서 좀 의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네. 아니, 그러니까 고등법원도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판결 내리고 하루 만에 기록을 고등법원에 내리는 것도 매우 이례적이고요.
예.
그 기록을 받은 고등법원이 이렇게 신속하게 기일을 지정하는 것도 이례적이고, 보통 기일을 지정하고 나서는 우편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원래는 먼저 기일을 통지하게 돼 있는데 그런 절차를 다 생략하고 바로 집달관한테 송달을 하도록 조치를 내렸단 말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우체국을 통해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우체국 배달부가 오는 게 아니라 예, 사람이 와가지고 이제 전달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등기 우편으로 가는 게 아니라 법원 직원이 직접 들고 뛰는 거예요.
어,
근데 이런 식으로 바로 그렇게 법원 직원들이 들고 달리는 형태로 진행되는 사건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들은 바로는 법원 내부 직원들조차 왜 이렇게 하지?
음, 음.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예.
뭐 선거법 사건이 지금 처음 있었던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법원이 강력한 뭔가의 의도에 맞춰서
음.
돌아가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의심을 지우기가 어렵죠.
음. 그렇군요.
예.
제가 이제 반론성 질문을 드리면은 아니 어쨌든 이게 633 원칙에 따라서 30일 이내에 그러니까 이게 3개월 죄송합니다.
네네네.
3개월 이내에 <laughs> 죄송합니다.
3개월이에요. 네.
3개월 이내에 하게 돼 있고 이게 좀 빠르기는 하지만은 3개월 이내에 하는 거 가지고 이게 뭐 법원이 하는 건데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뭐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느냐 이런 뭐 반론도 있거든요.
근데 633 원칙이라고 하지만 이 사건의 경우 대법원은 방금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36일 만이니까 3개월도 안 준 거예요.
예. 한 달 조금 넘어서죠.
예, 한 달 조금 넘게 준 거고, 그다음에 633 원칙을 지킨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 대법원에 계류되어 있는 다른 사건들의 평균 기일을 보면은 훨씬 더 오래 가고 있거든요.
예.
근데 왜
뭐 조희대 이제 대법원장이 취임하고 나서 세 건의 이제 요 대법원이 아니 그러니까 공직선거법 사건에 대해서 대법원까지 나온 게 있는데 보통 130일 뭐 110일 뭐 정도 걸렸더라고요.
네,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3개월 넘어가거든요.
예.
근데 왜 이 사건만 유독 이런 식으로 속도를 내느냐.
음. 음.
이건 오히려 뭔가 신속성이라는 걸 강조하다 보니까 차별적인 취급이 오히려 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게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전례라든지 최근에 있었던 사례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춰봤을 때 뭔가 이건 강력한 의도가 작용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지금.
음.
예.
근데 그 의도라는 건 사실은 외부에서 그렇게 추론을 하는 거지 법원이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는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뭐 저희가 이 부분에 있어서 추론을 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본인들은 아무 얘기 안 하니까요.
음.
근데 정황들을 보고 추론을 해내는 거거든요.
음.
뭐 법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범죄 고의라든지 이런 것을 가지고 있는지는 외부의 행동을 보고 추론을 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들도 그런 똑같은 방식으로 추론을 해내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소부라는 것을 건너뛰고 바로 전원합의체에 회부하고, 전원합의체에 회부된 지 사실 단 두 번의 회의만으로 결론을 내리고, 그 다음에 바로 고등법원으로 바로 다음날 내리고, 고등법원에서는 다른 절차 다 건너뛰고 바로 집달관이 들고 송달을 하려고 지금 달리고 있고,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이례적이라는 거예요. 법원 내부 관계자들도 이례적이고 판사들도 이례적이라고 얘기하고, 근데 이런 그러면 이례적인 일들이 연속되게 이루어지려면 당연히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우연히 다 이례적인 일들이 연속해서 이루어지는 건 아닐 것이고 뭔가 강력한 의도가 있는 거라고 봐야 될 거고, 그 의도가 그러면 속도를 빨리게 단순히 633 원칙이라는 형식적 논리를 맞추기 위한 거냐.
예.
근데 방금 김준일 에디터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다른 사건들 경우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거는 다른 어떤 정치적 의도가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다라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반대 의견 썼던 두 분의 얘기에서도 충분히 저는 그런 걸 읽어낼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소수 의견이 굉장히 길었어요.
굉장히 길고요.
예, 본론보다 오히려 소수 의견이 굉장히 길었던 걸로 지금.
예, 굉장히 긴데 그 굉장히 긴 내용의 대부분이 다수 의견 낸 너희들 왜 그래?
예.
라는 내용이에요.
음.
그러니까 10년 동안 계속 선거에서의 표현의 자유를 확대해 왔는데 특히 최근에 전원합의체 판결도 그런 경향이었는데 왜 갑자기 태도를 바꿀까?
예. 음.
라든지 이런 사건의 경우에 좀 더 심사숙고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속도를 내지? 라든지 그다음에 국민들이 어떤 선거를 앞두고 국민들의 선택권이 존중돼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그런 선택권이 침해되는데 왜 이러지?
음.
다 이런 내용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굉장히 다수 의견을 냈던 사람들이 왜 이렇게 서두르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질타거든요.
예. 그러니까 요 약간 이제 법조인이시기도 하니까 제가 이제 법리에 대해서 좀 여쭤보면은 최근에 이제 공직선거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이제 판결들이 있었지만은 과거에 좀 엄격하게 이제 거짓말하면은 다 잡아넣어야 돼 이러다가 이제 서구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말에 대한 것은 서로 이제 공론장에서 서로 이제 이거를 토론하는 걸로 좀 하는 게 아니냐라는 게 확립돼 있었고 우리나라도 엄격하게 하다가 이제 그거를 좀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판례들이 있었고
네. 네. 처벌 안 하죠. 네. 그게 10년 동안 이어져 왔던 흐름이에요.
예, 그리고 6개월 전에 이제 정읍시장 판례가 있었는데 대법원에서 요거는 조금 더 그 말에 대해서 조금 더 이게 우리가 표현의 자유를 조금 많이 선거 과정에서도 뭐 이렇게 보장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판례들이 있었고 그거를 대법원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가 이번 그 이재명 대표 대법원 선고에서는 그런 반론들이 제대로 이렇게 반영이 안 됐다.
네.
그런 얘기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아니 그리고 실제로 더 약간 당황스럽고 또 많은 학자들이 지적하는 지점이 반대 의견, 아니 그러니까 다수 의견을 냈던 분들 중에 5분이 보충 의견이라는 걸 내시면서 우리가 왜 이렇게 서둘를 수밖에 없었냐라고 얘기하면서 엘고어 대 부시 사례를 드셨는데 그 사례는 이 사례하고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
예.
아시다시피 선거가 다 끝난 다음에 도대체 누가 대통령으로 당선됐는지가 불분명해서 혼란스러운 상황이 이어지자 거기에 대해서 서둘러서 결론을 낸 거고, 근데 그 과정에 참여했던 연방대법관이 나중에 퇴임한 후에 그때 우리가 좀 잘못했던 것 같다라고 얘기했던 그 사례거든요.
그거는 선거가 끝나고 예. 음.
그런 식으로 개입하면 안 됐었는데 선거에. 근데 이걸 갖고 와가지고 서둘러야 된다고 얘기하니까 학자들 입장에서는 더 이상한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굉장히 좀 뭐 저희들이 봤을 때는 기존 사례를 바꾸면서 충분히 설명도 안 했고 절차는 굉장히 이례적으로 그리고 이례적인 것이 한 번이 아니라 몇 번 계속 연속되게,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강력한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판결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일단 뭐 파기환송에 대해서 지금 서울고법에서 다시 요 재판을 하는데 15일 지금 재판 공판이 열리는 걸로 예정돼 있죠.
네. 네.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공판 기일 변경 혹은 취소를 지금 요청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어떤 입장에서 그렇게 입장이 나온 건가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선거 후보가 되면 국회의원 선거에서의 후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형사적으로 구속된다든지 체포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못하게 공직선거법이 보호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사법적인 절차 그리고 사법적인 절차를 통한 단죄라든지 진상규명도 되게 중요하지만 결국은 국민들이 판단할 수 있게 내버려둬서 국민들의 판단권을 존중해주고 국민의 그 판단권에 대한 를 통한 어떤 민주적인 어떤 국가기관 구성의 원리를 존중해 나가자 이런 흐름 때문에 형사사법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지만 그걸 멈춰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그 무렵에 잡히는 이런 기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그 원칙에 비춰봤을 때는 사실상 멈추거나 또는 변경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예.
그렇군요. 그 미국에서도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성추문 관련해서 매수 혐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그게 원래 대선 전에 판결이 나오려고 하다가 법원에서 우리는 대선 이후에 하겠다 이렇게 한 경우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보니까.
네, 맞습니다. 사실은 그 두 분의 반대 의견을 내셨던 분들도 그렇습니다. 결국 국민들이 선택하는 문제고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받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현명한 선택을 할 거다. 그런데 기소 편의주의에 의해서 검사가 골라서 기소한 사건을 나한테 왔으니 무조건 처리하겠다라고 법원이 나서는 순간 경우에 따라서는 국민의 선택권을 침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검찰의 선택에 나라 전체가 흔들려 버리는 거 아니냐. 누굴 기소하고 누굴 봐주고 하는 그 선택에 나라 전체가 흔들려 버리는 거 아니냐라고 반대 의견이 설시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 고려해야죠. 예.
그렇군요. 또 다른 쟁점 하나는 이제 재상고 문제인데 파기환송심이 대선 전에 나오는 거를 이제 고법에서 나오는 거를 가정을 하면은 대법원에 이제 재상고를 할 수 있잖아요.
네.
뭐 이것도 뭐 무죄가 나오냐 유죄가 나오냐 그런데 이제 유죄 취지 이제 파기환송이니까 일단 유죄가 나오는 걸 가정을 하면은 이재명 대표가 하는 거를 이제 가정을 하면은 이재명 대표의 권한은 일주일 이내에 하는 거니까 7일 정도 걸린다고 가정을 하고, 근데 20일에 재상고 이유서 제출 기한이 있잖아요.
네. 그렇겠죠. 그렇게 기속되는 거겠죠. 네.
그런데 이 20일에 재상고 제출 기한을 대법원이 이게 그거를 받아들이지 않고 7일 딱 지나면은 재상고하면은 바로 그냥 재상고 이유서 안 받고 바로 판결할 수 있다. 뭐 이런 전망들, 우려들 이런 게 나오는데 어떻게 좀 보십니까?
나오죠. 그러니까 사실 20일 동안, 그러니까 재선고돼서 법원에 이제 가잖아요.
예.
가면은 20일 내에 피고인 당신이 하고 싶은 말을 서면으로 정리해서 제출해 주세요.
예.
이렇게 규정이 돼 있어요.
그게 재상고 이유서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피고인으로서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잘 정리하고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충분히 시간을 쓴다면 20일까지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대법원은 20일 정도는 기다려줘야 되는 거고요.
예.
그게 이제 그 법에 명시되어 있는 거고, 법원 행정처장이죠. 대법관도 법사위에 출석해서 그거는 불변기간이다. 불변기간이라는 건 뭐냐면 법원도 누구도 그 20일을 건드릴 수는 없다. 피고인에게 온전히 주어진 기간이다. 이렇게 답변은 했는데 문제는 대법원이 그것을 존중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대법원은 최종심이지 않습니까?
예.
대법원이 어떻게 보면 그걸 존중하지 않음으로써 위법한 행위를 하게 된 거라 하더라도 대법원의 위법 행위를 위법행위라고 판단해 줄 상위 기관은 없어요.
음.
그러니까 대법원이 마음만 먹으면 사실 규칙 운영이나 법률 적용이나 이걸 원칙과 다르게 법이 정한 바와 다르게 할 수도 있는 것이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대법원이 이례적 모습들을 계속 보여줘 왔던 것에 비춰봤을 때 혹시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거죠.
음. 예. 음.
이거는 민주당이 먼저 제기한 게 아니라요.
예.
일부 형법학자들과 형사소송법 학자들이 제기하고 있는 우려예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주말 사이에 민주당에서는 특히 이제 의원총회도 열고 굉장히 격앙된 상황이었고 지금 대법원장을 포함해서 뭐 이렇게 탄핵까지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지만 일단은 지도부에 일임을 하고 지금은 좀 보류한 상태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음. 음.
지금 근데 그거에 대해서 또 굉장히 우려하는 분들이 정파적인 이유로 이게 사법을 완전히 이렇게 마비시키려는 거냐 뭐 이런 얘기 듣고 좀 우려, 비판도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뭐 민주당 분위기 그리고 그런 비판에 대해서는 좀 어떤지 궁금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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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저희들 입장에서 위헌적이거나 위법적인 부분이 사유가 있어야 탄핵을 하는 건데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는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이미 위헌적인 행태를 많이 보였다고 생각해요.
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이례적으로 소송을 진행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법원의 정치적 중립성 이런 부분, 헌법적 가치죠. 또 헌법의 원칙인데 이런 것들 심각하게 훼손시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헌법적 가치를 훼손한 경우에는 탄핵할 수 있도록 돼 있고 지난번에 저희들이 검사들을 탄핵했을 때 헌재가 뭐라 그랬냐면 헌법적 가치를 훼손하는 것 같다고 국회가 판단한다면 그 당연히 탄핵을 할 수 있는 거고 그 경우 탄핵을 탄핵권 남용이라 보기 어렵다라는 결정을 이미 내린 바가 있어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저희들이 봤을 때 그리고 국회의원 다수가 저건 헌법적 가치를 훼손하고 법원의 중립성을 훼손했는데 라고 보고 있다면 탄핵 자체는 가능한 거죠. 그리고 특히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대 의견 2인이 심각하게 그런 문제 제기를 이미 판결문에 담아놨어요. 이렇게 되면 법원의 정치적 중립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훼손이 되고 국민 주권주의가 침해된다라고 다 써놨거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국회에 있는 분들이 아니라 전문가들 의견도 좀 몇 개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네, 네.
김창록 경북대 법전원 교수는 이건 재판이 아닌 정치다. 민주당은 파기환송심의 중단과 조희대 10명의 사퇴를 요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박찬훈 한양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이런 사태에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가 방관할 수 없다. 이거는 이제 탄핵까지 고려를 해야 된다.
네.
이런 말씀하신 분들도 있고, 차성안 서울시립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대법원의 파기환송 판결은 맞지만 파기환송 판결은 그 공정성의 외관 손상과 부실 논증으로 비판받아야 마땅하지만 적어도 절차적인 합법성의 테두리 내에 있으니 탄핵엔 신중해야 된다.
네, 네. 음.
결과적으로 이런 의견을 냈는데, 지금 뭐 어쨌든 민주당이 지금 상황에서 약간 탄핵을 바로 하지 않고 조금 더 이제 속도 조절, 그 지도부 일임한 것도 약간 이런 의견들이 좀 엇갈리고 있는 거를 좀 고려를 한 것 같은데, 제가 뭔가 궁금한 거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뭐 탄핵을 언제 하느냐 그런 것보다도 지금 민주당이 어떤 판단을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어떤 상황에서 어떤 판단을 할 수 있을 것이냐 그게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15일에 일단 뭐 공판이 열리고 지금 이거 여기를 하는 것까지는 지켜볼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예를 들면은 고법에서의 어떤 진행 상황을 보고 이거를 탄핵을 대법원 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게 고법에서 판결이 나고 대법에서 넘어갈 즈음에 이렇게 탄핵을 추진할 것이냐 이런 거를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이게 지도 이거 어차피 이건 지도부가 해야 되는 거니까 위임이 되니까 그런데 예.
지도부에 위임이 돼 있기 때문에 지도부들이 여러 가지 상황을 보고 판단을 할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이제 고등법원으로 사건이 넘어간 이상 이제 고등법원이 여러 가지 이제 고민을 하겠죠. 그러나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에 기속되기 때문에 그걸 따를 겁니다. 다만 절차 진행을 엄청나게 속도를 무조건 빨리 해서 하겠다.
예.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들이 의심하는 그 정치적 의도가 개입된 거잖아요.
예.
뭐 내용이나 이런 부분은 여러 가지 고민하면서 그러면서 또 대법원의 결정에 기속돼야 되니까 기속이 되겠지만 절차 진행도 무리하게 한다. 예를 들어서 기일 변경 신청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피고인의 이익을 위해서 해줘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피고인이 어떤 새로운 사실을 다투려고 증인을 신청한다 그러면 받아들여주거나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 다 무시한다. 그럼 이거는 명백히 의도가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 무조건 정해진 길로만 정해진 속도로 간다라는 의도가 드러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재판을 공정하다고 할 수 있느냐.
예.
일반 피고인의 입장으로 한번 놓고 보자고. 꼭 우리 후보를 놓고 보지 말고. 아니 기일을 좀 변경해달라. 나 그날 도저히 못 나간다. 이것도 안 된다. 증인을 한번 신청해봤다. 이것도 안 된다. 뭐 아무 방어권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면서 무조건 빨리 끝내겠다는 의도를 명백히 재판부가 가지고 있다. 그러면 어떤 일반 시민이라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당연히 문제 제기할 수 있고 이건 위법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 상황이 되면 아마 저희들이 판단하지 않을까 싶어요.
알겠습니다.
예.
그 마지막으로 이제 법안이 지금 민주당에서 쏟아졌는데 하나는 뭐 대법관을 지금 14명에서 뭐 30명으로 늘리는 거 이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3심 제도가 아니라 사실상 이제 3심에서 불복할 경우에는 헌법재판소에 가져갈 수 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좀 찬반 논란이 있더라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사법 시스템, 정치가 사법 시스템을 완전히 뒤흔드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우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논쟁점이 있는데 좀 민주당에서는 좀 어떤 입장이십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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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대법관을 늘려야 된다는 얘기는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오래전부터 나왔던 얘기입니다.
법원에서도 사실 굉장히 요구했던 거예요.
예, 그리고 법원도 최근에는 아이고 그러면 상고법원 안 되면 대법관이라도 늘려주세요라고 계속 요구해 왔던 게 또 사실입니다.
예. 예.
그리고 심지어 더 나아가서 아예 대법원을 분야별로 좀 나눠서 노동대법원, 뭐 민사대법원 이런 식으로 좀 나눠봅시다. 이런 얘기들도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얘기고 시민사회 진영에서는 굉장히 오랫동안 요구했던 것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헌재하고 법원 사이의 관계를 좀 정립하기 위해서 재판이 헌법소원의 대상이 돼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 논의도 헌법재판소가 생긴 이래로 수십 년간 계속되었던 논의입니다. 근데 차츰 이제 헌재가 헌재 결정의 그 내용을 바꿔가면서 재판이 헌소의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범위를 넓혀오고 있었어요, 계속. 그러니까 또 대법원은 그게 굉장히 불편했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언젠간 입법적으로 정리돼야 된다는 얘기가 나온 지도 10년이 넘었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 뭐 이런 고민들이 처음 제기되는 건 아니고요. 여러 가지 이제 계기로 좀 더 본격적으로 논의가 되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저는 그 논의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는데 해필이면은 지금 다 이렇게 대법에서 이런 판단을 하고 나서
예. 네. <laughs> 항상 국회는 뭔가 계기가 생기면 좀 고민하는.
예, 민주당에서 이렇게 딱 하니까 이거는 법원에 대한 뭐 이렇게 보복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여쭤본 겁니다.
<laughs> 예. 근데 보면은 이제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문제가 있지만 또 사람들의 노력이나 이런 걸 잘 들어가면 그 문제라는 게 수면 아래로 내려가기도 하고요.
예. 예.
경우에 따라서는 있었던 시스템의 문제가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올 때도 있어요. 운영하는 사람들의 문제에 의해서 아 이건 진짜 확실히 지적돼야 되는 하자구나. 지금 어떻게 보면 법원이 국민적 신뢰를 좀 잃는 행동들을 하면서 그 물밑으로 내려가 있었던 시스템의 하자가 다시 막 아주 크게 보이는 상황이 된 거고, 또 이럴 때 또 고쳐야 또 권력기관들이나 힘 있는 기관들은 또 고쳐지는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짧게 요거만 여쭤볼게요.
네네네.
뭐 정치인이시도 하지만은 이제 법조인으로 오래 활동을 했잖아요.
네, 네.
우리 사법 시스템 또 정치권의 눈으로 봤을 때 어떤 것들이 조금 문제가 있고 이런 것들은 고치면 좋겠다 이런 거 말씀해 주시죠.
뭐 과거부터 법원이든 검찰이든 국민적 신뢰를 참 받았다가 못 받았다 하는 경우들이 많고, 특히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힘 있는 사람들만 뭔가 법원이 잘 챙겨주고 힘없는 사람은 잘 못 챙겨준다 이런 얘기 있었고, 특히 요즘에는 점점 그 얘기가 좀 도가 좀 강도가 좀 세지면서 뭔가 자기네들끼리의 카르텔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까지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법조 일원화가 좀 더 제대로 좀 진행이 되면서 국민들 눈높이에 맞는 사법 시스템 운영 이런 것들이 좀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참 다이나믹한 <laughs> 대한민국이 아닌가 <laughs> 예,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다이나믹합니다. 다이나믹해요. 예.
지금까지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